여러분, 택배깡을 해볼 거예요. 지금은 토요일 오전 10시고 지금 발음이 이상할 수 있거든요. 제가 붓기 빼는 밴드를 차고 있어요. 그래서 발음이 조금 이상할 수 있다. 아니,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라고 해봤자 한 분밖에 안 계셨지만 그래도 한 분도 소중하답니다. 택배깡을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택배가 또 쌓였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테무랑 이거 뭐야, 클라우드 이모션에서 샘플 뭐야 파는 계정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 하트가 아주 귀엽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는 방법이 따로 있었어. 이렇게. 괜찮다. 이렇게 로고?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는 후드티인데, 여러분 저는 그 쇼핑몰이나 브랜드의 자체 제작 옷을 되게 좋아해요. 사입도 물론 좋아하긴 하는데, 어머 이거 뭐야? 그래서 이제 샘플 계정에 얘가 올라왔길래 사실 살까 말까 고민했던 애였거든요. 쇼핑몰에 올라왔을 때. 그래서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후드가 모자가 되게 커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추울 때 입으면 딱일 것 같아서 이거 구매했어요. 이렇게. 다음은 테무예요. 테무인데 아닌가? 테무 맞지? 뭐 외국어가 써져 있어서 잘 모르겠다. 여러분 요거예요. 이거부터 뜯어볼까? 제가 오프숄더를 이제 여름에 입고 싶은데, 아니 그 안에 입는 거 있잖아요. 뭘 입어도 질질 내려가더라고요. 너무 고민이었는데 테무에 얘가 있더라고요. 얘는 어떻게 입는 거냐면 이렇게 후크가 없어요, 뒤에. 그래서 그냥 입어주고 이 후크를 앞으로 당겨. 뒤가 아니라 여기 보이죠? 앞으로 당겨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쪼매는 거예요. 앞에서 이렇게 쪼매면 이제 이게 좀 앞부분이 안 내려오게 고정할 수 있는? 근데 잘 맞을까요? S 제일 작은 거 샀거든요. 한번 이따 입어볼게요. 이건 입고 보여줄 순 없을 것 같아. 너무 야식구리 하니까요. 그리고 이거를 하나 샀는데, 어머 깜짝이야. 나시가 이 재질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근데 재질이 좋진 않네. 나시예요, 나시. 그냥 기본 나시고 여기 레이스가 이뻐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내가 산 옷이랑 좀 비슷하다. 이런 나시예요. 근데 되게 스판이 되게 잘 늘어나는 재질이네. 이런 나시를 샀어요. 아, 그리고 아까 오프숄더에 할 수 있게끔 이런 것도 있어요. 요거 후크 투명. 이게 뭐냐면 VT 코스메틱 브랜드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또 신상품이 나왔다고 보내주셨거든요. 너무 감사하게, 진짜 너무 감사해요. 매번 챙겨주셔가지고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일단은 요거 리들샷 100 요거 진짜 잘 쓰고 있고 다 떨어졌었는데 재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요렇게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로 나왔대요. VT 갈릭 AC 리들샷 겔크림. 아, 젤크림이네. 리들샷 젤크림. 갈릭, 마늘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건가 봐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요. 너무 기대돼요. 얘는 뭐지? 아, 얘는 VT 갈릭 AC 리들샷 스팟 크림. 트러블 있는데 스팟으로 할 수 있는 건가 본데 한번 뜯어볼까요? 아, 여러분 얘는 알고 있죠? 이거 리들샷 100. 진짜 이거 안 쓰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 당장 구매하세요. 요거는 여러분들 어둡죠? 잘 아는 리들샷 100 요거. 저는 또 갈릭이 피부에 좋다는 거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 요거 이렇게 이런 튜브 타입에 들어있는 크림이에요. 저 한번 써봐야겠다, 여러분. 요거는 겔 크림이 아니라 스팟 크림. 이렇게 조그맣게 되어 있어서 콕콕콕 바를 수 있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왔는데 이거는 뭐지? 아, 스팟 패치예요, 패치. 얘도 마늘 성분이 있나 봐요. 진정이 필요한 스팟을 케어해준대요. 얘도 트러블 나면 잘 쓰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택배깡 끝이고요. 진짜 저는 준비 슬슬 하고 돌아올게요. 돌아와가지고 준비 다 하고 와가지고 옷 산 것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뿅! 여러분, 저 준비 다 했거든요. 옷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미 옷을 입어버렸거든요. 그리고 일단 이 입은 옷도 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보여주면서 옷 보여드릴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어떤가요? 오늘 속눈썹도 붙였어요. 아, 그리고 댓글에 get ready 찍어달라는 분이 계셨는데 원래 오늘 찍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속눈썹을 붙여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였어요, 일단. 여러분, 빠르게 옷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옷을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강남 쪽에 있는 유르르라는 옷가게예요. 유르르라는 옷가게에서 일단 이런 가디건이랑 안에 나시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끈이 얇지가 않은 이런 나시에다가 가디건 세트. 귀엽죠, 여러분? 너무 귀엽죠? 아직 택도 안 뗐어요. 이거 치마 많이 보셨죠, 여러분? 이런 치마 입었는데 이렇게 가디건이랑 입으면 너무 귀여운 거예요, 뒷모습이. 그래서 요렇게 한 세트 구매했고요. 그리고 테무깡에도 있었긴 했는데 <laughs> 요런 나시를 또 구매했어요. 대신 얘는 요렇게 패드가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보일까요? 요런 패드가 요렇게 있어서 속옷을 안 입고 입어도 됩니다. 요렇게 입는 거예요.
잘 샀어요. 그리고 확실히 재질이 테무에서 산 나시보다 확실히 좋아요. <laughs> 이거 샀습니다. 잘 나오나요? 그리고 여러분, 요런 치마를 샀어요. 요렇게 입는 치마. 지금 가디건에 입어도 예쁘죠? 근데 오늘 또 비가 와가지고, 아니 왜 주말마다 비가 오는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요런 레이스가 달린 치마예요. 요렇게 입는 겁니다. 얘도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근데 요런 디자인으로 비슷한 게 있어요. 레이스 없는 비슷한 디자인이 있는데 그거는 그레이랑 블랙을 추가 주문했어요. 매장에 갔을 때는 컬러가 없어가지고 주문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짜잔! 제가 요거는 한번 입었었는데 그레이 컬러인데 너무 딥하지 않은 약간 차콜 컬러 같은 그레이고 요렇게 얘랑 입어도 어울리죠, 여러분? 약간 화려한 느낌 내고 싶을 때는 요거. 근데 오늘은 약간 편한 꾸안꾸, 너무 꾸민 티도 안 나고 그렇다고 안 예쁘게 입은 것도 아닌 요런 치마를 입었습니다. 사실은 얘랑 얘 중에 뭘 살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두 개 다 샀습니다. 두 개 다 뭔가 무드가 다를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했어요. 그 추가 주문했다고 했던 옷들은 오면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소개 끝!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준비를 다 마쳤기 때문에 이제 우산 들고 장화 신고 나가서 먼저 나가 있을 거예요. 가가지고 카페에서 편집 좀 하고 친구들 만날 건데, 아 여러분 <laughs> 나 이거 말 안 했잖아. 여러분, 저 오늘 친구들이랑 친구들 남자친구까지 총 3커플이죠. 저희 커플까지 3커플 데이트합니다. 데이트? 더블 데이트? 트리플 데이트? 아무튼 <laughs> 데이트를 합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자주 가는 그 술집이 있는데 퓨전 한식? 아무튼 그런 집이 있는데 거기로 제가 초대를 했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자꾸 왔다 갔다 하죠? 스위치랑 한 컷. <laughs> 얼른 나가볼게요. 춥겠지? 여기다가 지금 겉옷을 뭐 입을지 고민이거든요? 뭐가 어울릴까요, 여러분? 겉옷 고민하고 진짜로 나가볼게요, 여러분. 오늘 속눈썹 붙인 거 잘 보이나? 자꾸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속눈썹이 보이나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딜 봐야 될지 또 갑자기 어색해지네. 나가볼게요. 안녕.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립을 새롭게 구매한 립이 있어요. 요거랑 요거랑 요렇게 세 가지인데 요거를 좀 보여드리고 나가면 어떨까 싶어서. 잘 보이나요, 여러분? 여러분 잘 보여요? 좀 어둡죠, 여러분? 잠깐만 참아줘요. 밝아졌다. 너무 밝아졌다, 여러분. 왜 이렇게 밝아지는 거야? 여러분 어쨌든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세 가지예요. 일단은 제일 처음 샀던 거는 요거 클리오의 호박주스 코랄이고 컬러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봐봐요. 완전 쨍한 그런 주황빛깔 나는 그런 컬러거든요. 나를 잡으면 안 돼. 이렇게. 이런 핑크빛 조금 나면서 그런 주황 컬러. 그 다음에 산 게 요거 페리페라의 코랄 특강. 얘도 너무 예쁜 거예요. 요거 두 번째. 얘도 핑크빛 나는 건데 <laughs> 사실 비슷하긴 해요. 비슷하긴 한데 코랄 특강이 조금 더 분홍분홍, 그리고 호박주스 코랄이 진짜 호박 색깔. 둘 중에서 더 쨍한 걸 뽑는다면 클리오의 호박 어쩐이고요. 나는 좀 데일리로 연하게 덧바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랄 특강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마지막 제 쪽에 있는 주황색이 진짜 진짜 주황색 틴트거든요. 얘는 밀크터치의 뉴 피치베어라는 컬러예요. 얘가 딱 봐도 주황색이죠. 주황색, 핑크색, 더 쨍한 자몽색. 자몽색이라고 하면 되겠다. 얘가 자몽색이거든요. 오늘은 얘를 발라주고 요 코랄 특강을 발라줬어요. 요거 두 개. 그리고 코랄 특강은 요렇게 키링이 달려있어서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요렇게 발랐습니다. 아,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너무 힘들다. 택 떼고 나가야지. 여러분 진짜 나가서 봐요. 안녕. 이만큼 마셨어요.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일단 술 먹으러 갈 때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삼각대도 안 가져왔고요. 너무 부끄럽잖아. 나 얼굴 시뻘개질라 그래. 처음 뵙는 분들인데 갑자기 저 브이로그를 촬영해요. 이러고 갑자기 촬영할 수 없으니까 촬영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러분 맞춰보세요. 과연 내가 어떻게 할지.
편집을 하고 있는데 또 슬로우 모션으로 찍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열이 받고요, 여러분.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그냥 기분 좋아져 버리려고요. 말이 이상하네. 어쨌든 커피 너무 맛있고요, 여러분. 기분이 갑자기 또 좋아지네요. 이따 오빠를 또 만날 거거든요. 이제 소리 들어가겠지? 이렇게 떠들었는데도 슬로우 모션이면 나 진짜 화낸다. 여러분들한테 말고요. 여러분 그러면 또 킬게요. 오늘 브이로그 약간 띄엄띄엄이다. 그죠? 미안해요, 여러분. 그래도 봐줄 거죠? <laughs> 안녕! 여러분 <laughs> 이게 뭐냐면서 여러분 제가 눈썹이랑 애교살 제품을 오늘 다른 걸 발랐는데 왠지 여러분들 궁금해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직 아무도 궁금해 해주시지 않았지만 이거 집에 들어와가지고 잠깐 켰거든요. 근데 살짝 지금 화면이 어두워질 수도 있어요. 지금처럼. 오늘은 요렇게 얇은 걸로 그렸거든요. 얘는 롬앤 한올 샤프브로우 메리블론디라는 컬러예요. 지금 화장 지우기 전에 좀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살에 이거 그리려고 하니까 잘 안 그려지네요. 요런 컬러인데 요렇게 갈색이에요. 갈색. 요런 갈색이고 여러분 밝아지잖아? 어두워지잖아? 그리고 애교살을 또 새로 구매했어요. 어제 올리브영 픽업 갔다 온 따끈따끈한 애인데 이거는 요거는 투쿨포스쿨의 시어 누드라는 컬러거든요. 진짜 예뻐요. 잘 안 보이네. 요런 되게 핑크빛, 여기 핑크빛 나면서 되게 쉬머하고 예쁘거든요. 얘를 여기다가 발라줬어요. 이렇게. 얘를 샀더니 이렇게 증정용으로 또 반짝이를 주시더라고요. 얘는 좀 보일 수도 있겠다. 여기 엄청 반짝이죠? 되게 골드골드한 펄이거든요. 어두워지니까 더 잘 보인다. 이렇게 골드골드한 펄. 진짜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노란 색감의 글리터거든요. 얘도 발라보면 보이죠, 여러분? 일부러 과하게 발라볼게요. 어차피 메이크업 지울 거라. 요런 색감이에요. 엄청 예쁘죠? 이거는 지금 제가 일부러 진하게 바른 거고 연하게 바르면 더 예쁘거든요. 밝아질 때 보여줄게요. 이렇게 엄청 애교살이 빵 튀어나오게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얘 본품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증정용 말고. 얘랑 궁합이 너무 좋아서 뭔가 이제 빨리 쓰면 쓸 거 없으니까 본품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미 있나요, 여러분? 저 잘 몰라요. 그래서 집에 들어와가지고 요 세 개 보여드렸다. 저는 이제 화장 지우고 편집 조금 하다가 자겠습니다. 잠이 잘 안 와요. 지금 정신이 너무 말똥말똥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화장 지우고 잠에 들어보도록 할게요. 편집하고. 안녕. 여러분, 오늘의 제 식량이에요. 데이케어. 데이케어 여전히 잘 먹고 있고요. 요즘 드린 기분전환, 그리고 토닝 피부 영양제, 그리고 효소. 효소는 마지막에 먹어줄 거고 비노톡 꼭 먹어주고요. 술 먹은 다음 날에는 무조건 비노톡을 많이 넣어주는 편이에요. 한 3잔까지도 먹어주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해독스프 마지막이거든요. 이거 먹고 또 만들고 나갈 거예요. 해독스프 먹을 거고 다 먹고 육개장을 먹을 겁니다. 맥주 2잔밖에 안 먹었지만 2잔도 다 안 먹었지만 <laughs> 왠지 해장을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누들핏, 제가 좋아하는 거 누들핏 먹을 겁니다. 계란을 넣어 먹을 거예요. 여기다가. 그래서 뚜껑을 다 까줍니다. 다 됐다. 제 해독스프 완성. 여러분, 싹싹 김치 했어요. 싹싹 김치. 아, 여러분 방금 누들핏 싹싹 김치 한 거 요렇게 보여줬는데 녹화 버튼 안 누르고 있었어요. 진짜 바보 같아. 이거 날계란 하나 넣어가지고 계란찜처럼 먹어볼게요. 2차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날계란은 전자레인지 안에서 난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꼭 터트려줘야 돼요. 아시겠죠? 꼭 터트리세요. 그새 흘렸다. 하고 전자레인지 한 2분 돌리겠습니다. 이게 약간 국물이 셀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데필게요. 안녕. 와우, 대박이다 여러분. 뜨거우니까 조심. 아, 와, 대박이다. 여러분 미쳤어요. 미쳤어. 진짜 대박이다. 맛있겠다. 아니 여러분 진짜 맛있겠죠? 와, 이거 보여줄게요. 아, 요즘 계란 넣어 먹는 거에 빠져가지고 와, 계란 진짜 잘 익었다. 와, 미쳤다. 맛있겠죠 여러분? 빵으로 마무리.
빵으로 마무리. 빵까지 먹겠습니다. 크로와상. 여러분, 목소리 뭐야? <clears throat> 빵 하나 더 먹을게요. 이쯤 되면 빵으로 해장하는 것 같은데 맞아요. 빵 해장하고 조금 잘게요. 여러분, <laughs> 저 샤워하고 바로 나왔어요. 잠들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옷 입었거든요. 이거 그 나시 보여줬던 거랑 치마 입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저 놀고 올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너무 갑자기 끝났죠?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 이 옷 다음에 또 보여줄게요. 안녕. <laughs>